딥스테이트는 XRP를 통해 진화한다. 요즘 XRP 관련 뉴스를 보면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트럼프 측근들이 XRP를 언급합니다. 공화당이 갑자기 리플을 지지합니다. 에스이씨는 공격했지만 끝내 리플을 죽이지 못했습니다. 근데 동시에 딥스테이트가 암호화폐를 싫어한다는 말도 들립니다. 탈중앙화를 막으려 한다는 말도 나옵니다. 그럼 대체 뭐가 맞는 걸까요? 저도 처음엔 혼란스러웠습니다. 근데 하나씩 연결해보니까 전혀 다른 그림이 보이더라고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딥스테이트는 절대 멍청하지 않다는 점입니다. 칠십 년 동안 세계 금융을 지배해온 세력이 천구백칠십 년대 기술인 Swift를 끝까지 쓸 리가 없어요. 그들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달러 패권 유지, 미국 부채 문제 해결, 그리고 새로운 디지털 질서 장악. 그런데 이걸 폭력적 혁명 없이 자연스럽게 바꾸려면 어떤 도구가 필요할까요? 바로 그 도구가 XRP입니다. 일단 여기서 딥스테이트가 지금까지 금융을 어떻게 장악해왔는지부터 보겠습니다. 첫째, 중앙은행 지배구조. 연준 의장은 대통령이 임명하지만 진짜 운영은 열두 개 지역 연방준비은행이 합니다. 그리고 각 지역은행에는 월가 금융기관들이 지분 참여합니다. 즉, 연준은 정부기관이 아니라 금융 카르텔의 독립운영체에 가깝습니다. 딥스테이트는 연준을 통해 금리, 유동성, 디지털 달러 정책, 국채 매입, 금융위기 대응을 모두 장악합니다. 둘째, 달러 패권 시스템. 전세계 결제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달러입니다. 원자재 거래는 달러 기준, 국제 송금은 Swift, 달러 결제망에서 배제당하면 국가 경제가 붕괴됩니다. 이 구조는 씨아이에이, 재무부, 연준, 월가 이 네 그룹에 엄청난 힘을 줍니다. 셋째, Swift를 통한 통제. 딥스테이트는 Swift를 통해 전세계 돈의 흐름을 감시하고 통제합니다. 돈이 어디서 어디로 가는지, 누구에게 얼마나 갔는지, 언제 이동하는지 모든 정보가 미국 정보기관으로 흘러들어갑니다. 이걸 금융판 엔에스에이라고 부르죠. 넷째, 전쟁과 금융의 연동. 미국은 전쟁이 나면 국채를 발행하고 군산복합체가 돈을 벌고 금융기관이 전쟁 채권을 매입하고 전쟁 이후 재건 프로젝트도 이들이 먹습니다. 즉, 전쟁 자체가 돈의 순환 구조가 됩니다. 딥스테이트는 이 순환 구조의 중심에 있습니다. 다섯째, 미디어와 싱크탱크를 통한 여론 조작. 씨엔엔, 뉴욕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같은 미디어와 알에이엔디, 씨에프알, 브루킹스, 헤리티지 같은 싱크탱크들이 정책 브리핑, 의원 설득, 여론 조작, 해외 여론 형성 등의 전 과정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금융, 외교, 전쟁 관련 여론은 딥스테이트의 통제 아래 있는 구조입니다. 그럼 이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이렇게 완벽한 시스템을 구축한 딥스테이트가 왜 갑자기 XRP 같은 디지털 자산에 관심을 보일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그들의 시스템이 이제 낡았기 때문입니다. Swift는 천구백칠십 년대 기술입니다. 지금 국제 송금은 인터넷 뱅킹보다 못한 수준입니다. 중국은 이미 디지털 위안화로 움직이고 있고 브릭스는 달러 결제망을 우회하려 하고 세계는 빠르게 디지털화되고 있습니다. 딥스테이트가 이 흐름을 모를 리 없습니다. 그들은 낡은 시스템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통제 가능한 새로운 시스템을 원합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핵심입니다. 딥스테이트가 진화하는 방식을 네 가지 레이어로 나눠서 보겠습니다. 본론 일. 딥스테이트는 낡은 기술을 고수하는 자가 절대 아니다. 딥스테이트의 본질은 정보 독점, 금융 독점, 기술 독점, 글로벌 패권 유지입니다. 그런데 Swift는 천구백칠십 년대 기술이고 지금 국제 송금은 인터넷 뱅킹보다 못한 수준입니다. 딥스테이트가 이런 시스템을 유지하고 싶다? 말이 안 되죠. 그들은 통제 가능한 새로운 시스템을 원하지 낡은 시스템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딥스테이트는 진화합니다. 그 진화 중심에 엑스알피가 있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건 XRP 백서 공동창시자 아서브리토가 NSA 출신이라는 점입니다. 리플 씨티오 데이비드 슈워츠도 NSA 암호 엔지니어 출신입니다. 엔에스에이는 씨아이에이보다 더 강력한 기술 권력입니다. 암호, 보안, 통신을 완전히 장악한 조직이죠. 그런 조직 출신들이 글로벌 브릿지 통화라는 미친 스케일의 시스템을 설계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엑스알피는 대체 시스템 정도가 아니라 딥스테이트의 디지털 패권 전략의 일부입니다. 본론 이. 딥스테이트의 목표는 패권 유지지 달러 현물 유지가 아니다. 여기서 우리가 착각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딥스테이트의 본질은 달러라는 종이화폐가 아니라 세계 결제와 금융 통제력 그 자체입니다. 다시 말해서 달러 숫자가 아니라 세계의 유동성을 통제할 수 있느냐, 세계의 결제 레일을 지배하느냐, 국제 송금과 무역 금융을 장악하느냐, 이게 핵심입니다. 종이 달러가 사라져도 상관없습니다. 지배력만 유지된다면요. 그럼 무엇으로 지배할까요? 디지털 브릿지, 글로벌 정산 시스템, 이 역할을 하는 게 엑스알피입니다. 엑스알피는 Swift의 대체제이자 전세계 유동성 브릿지가 될 수 있는 코인입니다. 은행 간 송금이 실시간이고 초저 비용이고 이십사 시간 칠 일 작동하고 소량 유동성으로도 대규모 송금이 가능하고 국가 간 송금에서도 미국의 허가가 필요 없습니다. 딥스테이트는 엑스알피를 디지털 달러의 브릿지, 국제 유동성 레일, 미국 정부의 디지털 전략 자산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들은 Swift를 통해 유지하던 달러 패권을 XRP 기반의 디지털 브릿지를 통한 새로운 질서로 바꾸려 합니다. 본론 삼. 엑스알피는 기존 시스템 파괴가 아니라 승계 구조이다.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비트코인은 기존 금융 시스템을 파괴하려고 합니다. 이더리움은 탈중앙화 금융으로 바꾸려고 하죠.
반면 엑스알피는 은행 친화적이고 체제 친화적이고 국가 간 결제에 최적화되어 있고 규제를 수용하고 중앙은행과 협력적입니다. 즉 체제를 뒤엎는 기술이 아니라 deep state의 금융 네트워크를 진화시키는 기술입니다. deep state는 기존 금융 시스템을 폭력적으로 파괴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바꿀 겁니다. 하지만 조용히 자연스럽게 저항 없이 바꾸고자 했습니다. 그게 엑스알피가 가진 가장 큰 장점입니다. Swift를 부드럽게 대체합니다. 달러를 기능적으로 계승합니다. 디지털 달러의 국제 정산 레일이 됩니다. 글로벌 유동성의 중립 브릿지가 됩니다. 국가 간 결제 흐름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기존 금융 시스템과 충돌하지 않습니다. 그 위에 올라탑니다. 그리고 결국 대체합니다. deep state가 원했던 정확한 형태입니다. 최근 리플이 은행 인가를 받은 것도 바로 이 맥락에서 봐야 합니다. 리플이 은행이 되었다는 건 리플이 이제 기존 금융 시스템의 일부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은행이 된다는 건 중앙은행과 직접 연결된다는 뜻이고 국가 간 결제 레일에 들어간다는 뜻이고 deep state의 금융 네트워크 안으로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이건 단순한 사업 확장이 아닙니다. deep state의 금융 패권 유지 전략의 한 수단입니다. 본론 사. 트럼프의 역할, 싸우는 척, 그러나 실제론 전달자. 그리고 여기서 트럼프가 등장합니다. 트럼프가 deep state와 싸우겠다고 말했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트럼프는 deep state가 만든 디지털 금융 시스템을 대중이 받아들이게 만드는 가장 적합한 정치적 인물입니다. 트럼프는 상징입니다. 전달자입니다. 정당화 장치입니다. 공화당이 엑스알피를 밀기 시작한 것도 에스이씨가 엑스알피를 공격하면서도 끝내 죽이지 못한 것도 트럼프 캠프에서 디지털 전략 자산이라는 말이 등장한 것도 모두 이미 내부에서 결정된 방향이기 때문입니다. 이건 시장 논리가 아니라 정치 논리로 보면 이해됩니다. deep state는 중국의 CBDC가 먼저 세계를 장악하기 전에 미국이 디지털 달러 시스템을 재구축해야 한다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라는 정치적 상징을 통해 엑스알피를 미국의 디지털 금융 전략으로 포장합니다. 물론 반대 의견도 있습니다. deep state가 암호화폐를 싫어한다. 탈중앙화를 막으려 한다. 맞습니다. 그들은 비트코인 같은 탈중앙화 자산을 싫어합니다. 하지만 엑스알피는 다릅니다. 엑스알피는 탈중앙화를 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존 시스템과 협력합니다. deep state가 싫어하는 건 통제 불가능한 기술입니다. 엑스알피는 통제 가능합니다. 아니, 애초에 통제를 전제로 설계되었습니다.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deep state는 종이 달러를 버리고 엑스알피를 선택함으로써 자신들의 금융 패권을 디지털 시대에도 그대로 이어가려 하고 있다. 엑스알피는 반체제가 아니라 deep state의 최신 버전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변화가 이미 조용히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정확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타연은 이렇게 봅니다. XRP 세력과 deep state는 적대 관계가 아닙니다.
XRP 세력은 deep state 내부에 진화된 핵심 파워그룹입니다. Deep state가 원하는 건 종이 달러가 아니라 국제 유동성의 절대적 통제권입니다. 혁명적이지도 폭력적이지도 않으면서 그 통제권을 유지하는 가장 자연스러운 수단이 XRP 기반의 새로운 글로벌 브릿지 구조입니다. 따라서 리플과 엑스알피는 deep state의 최신 버전, 트럼프는 그 프로젝트를 외부에 전달하는 정치적 대리인, Swift와 달러의 노후 시스템 해체는 예정된 수순, 미국 부채 문제 해결은 디지털 금융 시스템 통합 과정에서 청산됩니다. 최종 결론. 정답은 아닙니다. 하지만 매타연은 이 기준으로 움직일 겁니다. 엑스알피는 단순한 코인이 아닙니다. 새로운 디지털 금융 질서의 재편입니다. Deep state는 엑스알피를 통해 진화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흐름을 읽어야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Deep state가 엑스알피를 통해 시스템을 리셋하려 할 때 그들이 예상치 못한 변수가 하나 발생한다면 어떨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deep state 내부의 두 파벌 간의 암투와 그 틈바구니에서 우리가 진짜 챙겨야 할 기회에 대해 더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매타연은 시장의 단기 흐름을 맞추는 채널이 아닙니다. 시장을 견디는 기준을 만들어주는 채널입니다. 투자자분들을 지치지 않게 해주고 싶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좋아요 눌러주고 가셔야지요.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전합니다. 영상의 마지막까지 매타연과 함께 해주신 모든 소중한 구독자님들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